친구들 안녕하세요. 절영초등학교 이경원 영양선생님이에요.
안녕하세요. 강원초등학교 박원희입니다. 선생님, 어제 저희 집 뿌꾸를 잃어버려서 영영 못 볼 뻔했어요.
어머, 정말요? 그래서 뿌꾸 찾았나요?
네, 경찰 아저씨가 찾아주셔서 뿌꾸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어요.
정말 다행이네요.
그래서 경찰 아저씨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그럼 오늘은 예쁜 꽃다발을 만들어서 경찰 아저씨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와, 좋아요. 그런데 집에 꽃이 없는데 꽃다발처럼 생긴 배추를 활용하는 건 어떨까요?
와, 정말 특별한 꽃다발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배추 꽃다발 재료를 먼저 준비해 볼게요. 배추, 쪽파, 홍고추가 필요해요. 우선 잎을 손으로 뜯어 꽃처럼 만들어요. 그 다음 쪽파와 홍고추로 꾸며줄 거예요. 예쁜 꽃다발 완성!
와, 단 하나뿐인 꽃다발이 완성되었어요. 정말 멋있어요. 우리 배추로 만든 꽃다발을 친구들에게 소개해 볼까요?
저는 우리를 늘 도와주시는 경찰 아저씨께 드릴 꽃다발을 완성했어요.
원희의 감사하는 마음이 경찰 아저씨께 잘 전해질 것 같아요. 배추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피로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배추의 식이섬유는 변비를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선생님, 영양가 높은 배추로 요리도 해보고 싶어요.
음, 그럼 오늘 활용한 재료로 맛있는 배추전 만들어 볼까요?
우와, 정말요? 좋아요. 먼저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 배추, 밀가루, 물, 달걀, 소금, 식용유가 필요해요. 배추의 두꺼운 부분을 눌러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밀가루 한 컵에 달걀 한 개, 물 한 컵, 소금을 넣고 저어서 반죽을 만들어요.
달궈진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반죽에 담근 배추를 올리고 구워주면 완성! 이제 만들어진 배추전을 먹어볼 차례예요.
와, 배추전이 정말 맛있어요. 제 몸이 튼튼해질 것 같아요.
여러분도 집에서 배추로 꽃다발을 만들고 맛있는 배추전을 만들어 먹어보세요.
댓글로 후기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